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호주에서 최고 명문으로 알려진 뉴 칼리지 학원을 운영하는 이영수 장로님은 하나님께 많이 드려서 많이 받으시고 또 많이 베푸시는 분이신데요. 호주 사회에서 시드니 드림으로 불리는 그 꿈같은 이야기, 환경을 초월하는 사람 전해드릴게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에게는 세 가지 큰 꿈이 있었다. 첫째는 내가 살고 있는 호주에서 십일조를 가장 많이 내는 장로가 되는 것이고, 둘째는 교회를 10개 이상 건축하는 것이며, 셋째는 모든 이에게 복을 끼치는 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다. 지금까지 새벽마다 쉬지 않고 기도하면서 꿈꾸었던 일들이 거의 다 이루어졌다. 지금 나는 호주 시드니에서 하나님께 십일조를 제일 많이 드리는 장로가 되었고, 교회가 필요하다는 곳이 있다면 서슴없이 필요한 헌금을 보내고 있으며, 한국, 미국, 호주, 캐나다 지역에서 1년에 수십 회 이상 집회를 통해 내가 받은 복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 호주 시드니에서 가장 큰 학원인 뉴 칼리지의 대표이사로 한 명의 학생이라도 그들 마음 깊은 곳에 예수님이 심겨지기를 바라며 가르치고 있다. 나는 27살이 되기 전까지 어느 누구에게도 예수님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다. 그때까지 한 사람도 예수님에 대해 말해주는 사람이 없었고 그분은 나와 아무 상관없는 분이었다. 그러나 이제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된 후로 예수님을 전하는 것에 힘을 다하고 있고 기회만 주어지면 전도하려고 노력한다. 한국에 오면 택시를 타든 식당에 가든 교회 다니십니까? 이 말이 나의 첫인사를 대신한다. 1952년 나는 대대로 우상을 섬기는 집안이었던 전주 이씨의 장손으로 태어났다. 부모님은 불교를 믿었고 매년 복을 받기 위해 고사를 지냈으며 그 고사 지낸 떡으로 온 동네 잔치하는 것이 우리 집의 큰 행사 중 하나였다. 어머니는 나를 안전하게 지켜달라는 뜻으로 부적을 사서 옷 속에 넣어 꿰매주셨다. 나는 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부적 달린 옷을 1년 365일 입고 다녔고 매년 정월 초하루가 되면 점 보는 집을 찾아가 운세를 보고 1년 동안 그것에 맞추어 살았다. 70년대 초 대학에 입학하여 컴퓨터 분야가 장래 전망이 좋다고 하여 컴퓨터를 전공하게 되었다. 당시 컴퓨터를 전공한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았기 때문에 대기업에 취직했고 그곳에서 만난 지금의 아내를 보는 순간 이 아가씨를 내 평생 반려자로 삼아야겠다고 결심했다.
예수 잘 믿는 그녀와 결혼하기 위해 한 번도 다녀보지 않았던 교회에 모든 예배마다 빠지지 않고 다니기 시작했다. 놀라운 것은 시간이 갈수록 교회라는 곳에 가고 싶어졌고 시간이 갈수록 성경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다. 1976년 우리 부부는 해외개발공사에서 이란 정부 초청으로 컴퓨터 엔지니어로 이란에 가게 되었다. 그러나 3년 후 1979년 이란 전쟁으로 경제 상황이 어려워지자 우리가 갖고 있던 돈은 모두 휴지 조각이 되고 말았다. 우여곡절 끝에 호주에 왔을 때 1979년 8월 내 나이는 27세였고 모든 것을 정리하고 남은 돈 60만 원이 전 재산이었다. 집세를 지불하고 나니 200불밖에 남지 않았다. 한국 돈으로 24만 원, 그중 100불인 12만 원을 감사예물로 하나님께 드렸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돈은 100불, 12만 원이 전 재산이었다. 우리는 그 돈을 들고 하나님께 굶지 않게 하시고 십일조를 제일 많이 드리는 장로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다. 하나님은 3일 만에 호주에서 가장 큰 회사 A&P 소사이어티라는 보험회사 컴퓨터 직원으로 취직하게 하셨다. 4년 만에 과장, 10년 만에 부장으로 승진되었다. 다음 해 1980년 다니던 교회에서 성전을 구입하기로 했다. 건축헌금을 작정하기로 한 날 우리 부부에겐 아직 돈이 없었다. 나와 아내는 하나님 저희 형편 다 알고 계시죠? 라고 울면서 기도했다. 기도를 시작한 지 3일째 성령님께서는 나에게 나는 널 위해 피 흘려 죽었건만 너는 날 위해 무엇을 주겠느냐라는 감동을 강하게 주셔서 기도를 마친 후 우리 부부는 다른 어떤 성도들보다 많은 건축 헌금을 작정해 드렸다. 그 금액은 우리 부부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큰 액수였지만 하나님 사랑해요 라는 우리의 고백이었다. 우리는 다시 기도하기 시작했다. 하나님, 우리는 그 건축 헌금을 감당할 수 없어요. 그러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게 능치 못할 일이 없음을 믿습니다. 작정한 헌금은 5년 만에 다 갚도록 해주셨고 오히려 우리에게 방 3개가 있는 빌라를 주셨다. 결혼하고 첫 번째로 우리에게 주신 집이었다. 너무너무 좋아서 회사에서 돌아오면 집을 가꾸고 청소했다.
몇 해가 지나고 1991년 내가 성령 세례를 받던 날 주님은 네가 그토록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그 집을 나에게 줄 수 있겠느냐 하고 물어오셨다. 나는 너무나 감격해서 울었다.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 바칠 수 있는 영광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렸다. 우리가 이 땅에 들어왔을 때 달랑 60만 원 들고 들어왔는데 지금까지 먹이시고 입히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집을 드리는 것이 전혀 아깝지 않았다. 눈을 뜨자마자 새벽 기도에 가서 집을 건축 헌금으로 바치고 마음이 바뀔까봐 그날 바로 등기 이전해서 드리고 났더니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사랑하는 영수야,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아노라. 그리고 7년 만에 호주에서 십일조를 제일 많이 드리는 장로가 되었다. 지금은 1년에 3억이 넘는 십일조를 드리고 있다. 1984년 호주에는 주유소와 슈퍼마켓이 함께 세워진 큰 규모의 convenience store가 미국에서 처음으로 들어왔다. 나는 호주로 이민 온 친구와 그 사업을 시작했다. Convenience store는 현금 사업이었으며 쉽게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았다. 신용으로 대출을 받아 돈도 별로 들지 않았다. 하지만 그 사업을 하고 나서 많은 후회를 했다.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는 생명나무인 줄 알았는데 사업을 하면서 보니 선악과였던 것이다. 사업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성도들 사이에 이영수 집사가 10억짜리 복권에 당첨됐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고 어떤 사람들 중에는 우리가 돈을 찾아가지고 나오는 것을 봤다는 사람도 있었다. 이런저런 소문이 퍼지자 우리 집에 도둑이 들어왔고 무엇보다 사업을 하면 할수록 정신없이 바빠서 여유가 없어졌다. 마음은 항상 사업장에 가 있었고 무슨 일이든 교회 일이 첫째였던 나였는데 이제는 몸은 예배를 드리기 위해 교회에 와 있어도 마음은 사업장에 가 있었다. 나는 호주에 들어갈 때 하나님과 한 약속이 주일을 잘 지키는 것과 십일조였다. 하지만 사업 때문에 일주일 내내 사업장 문을 열고 아침 8시부터 밤 12시까지 가게를 열다 보니 한시도 사업장에서 마음을 뗄 수 없었다. Convenience store는 현찰 사업이라 직원들이 돈을 얼마만큼 빼내가는지 알 수 없었다. 많은 직원과 매니저를 채용하고 있었지만 그들에게 모든 것을 맡길 수가 없었다. 주일 아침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기 위해 왔지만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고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말씀이 내게 다가왔다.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겠다. 사무엘상 2장 30절.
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울었다. 지금까지 하나님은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는 것을 잊고 살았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을 복을 주셔서 우리를 안식하게 하셨음을 잊고 살아온 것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주일 하루는 일하지 말고 하나님께 온전히 마음과 시간을 드리는 것이다. 그럴 때 6일만 일해도 7일 동안 일한 것보다 더 많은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다시 되새겼다. 하나님은 나에게 온전한 주일 성수를 요구하셨다. 나는 주일에 하루 더 벌려고 주일을 범했던 것을 회개했고 1986년 convenience store를 처분한 후 호주 신문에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사람을 뽑는다는 구인 광고가 실렸다. 내가 제일 가고 싶었던 근무지였고 그곳에서 일을 하며 박사학위를 받고 한국에 돌아오면 대학 교수 자리는 확보된 것이나 마찬가지였다. 나는 광고를 보자마자 100% 내게 딱 적합한 자리라고 생각하고 바로 응모했다. 그 구인 광고는 고급 두뇌를 찾고 있는 영국의 헤드헌터사에서 신문에 냈던 것이다. 즉시 영국으로 편지와 이력서를 보냈고 2개월 후 인터뷰를 하자는 전화가 왔다. 1, 2, 3차 인터뷰는 전화로, 최종 인터뷰는 미국 나사 측과 직접 하여 나를 채용하기로 했다. 그들은 계약서를 보내주었고 나는 한 달 동안 기도해 본 후 그 계약서에 사인하겠노라고 했다. 연봉도 호주보다 배로 많고 여러 가지 조건도 다 좋았다. 그러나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었다. 매니저 되는 사람에게 물었다. 주 5일 근무가 맞습니까? 주일 성수를 위해 주일에는 어떤 일이 있어도 근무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의 대답은 주 5일 근무는 맞지만 3개월에 한 번씩 주일날 교대 근무를 해야 한다고 했다. 그 대신 월요일부터 금요일 중 하루를 쉴 수 있다고 했다. 인공위성은 주 7일, 1년 365일 돌아야 되기 때문에 누군가는 그것을 체크해야 하기 때문이었다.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했다. 오전 예배를 참석하고 그렇게 출근하는 것도 3개월에 한 번뿐이니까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기도하기로 했다. 하나님, 제가 그곳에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그 문제를 놓고 우리 부부는 한 달간 기도하다가 결국 계약서를 찢으며 이렇게 기도했다. 제가 가고 싶었던 미 항공우주국을 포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더 큰 것으로 주시고 후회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 후 하나님은 1991년에 한 번도 해보지 않은 학원 사업을 시작하게 하셨다. 시작한 지 1년 동안은 28명 아이들을 데리고 고전을 면치 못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내게 지혜를 주셨다. 우리 부부는 하나님께 믿음의 십일조를 드리기로 작정했고 300명의 학생을 보내주실 것으로 믿고 교실 12개를 준비했다. 300명분의 수입에 대해 미리 십일조를 드렸다. 모두에게 보편적으로 적용할 수는 없으나 그것이 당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믿음이었다. 이렇게 믿음으로 준비하고 나니 또다시 어려움이 찾아왔다. 옆 동네 집사님이 학원을 개업하면서 학원비를 깎아준다며 우리 학원생 중 반 이상의 학생들을 데리고 가버린 것이다. 우리 부부는 얼마 남지 않은 학생들을 앞에 놓고 언젠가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빈 교실이 꽉꽉 채워지게 해달라며 매일 기도했다. 꿈과 비전을 그려가며 하루하루를 살았지만 가슴이 미어지는 아픔을 겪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 그러나 하나님을 진심으로 신뢰하며 걸어가자 1년 만에 300명의 학생을 보내주셨다. 우리 부부는 학원 학생이 300명이 되는 즉시 다시 500명을 바라보며 500명에 대한 십일조를 미리 드리기 시작했다. 하나님, 500명을 보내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립니다. 라고 기도하며 아낌없이 드렸다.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겼더니 하나님께서 500명의 학생을 보내주셨다. 그 다음엔 750명, 다음엔 1000명, 지금은 3000명의 학생을 가르치고 있다. 하나님은 호주에서 더 이상 발전할 수 없기에 한국에 한국 뉴 칼리지를 세우게 하셨다. 나는 한국에 학원을 세우게 될 것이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에게 길을 열어주셨다. 나의 선 십일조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존귀히 여겼던 내 믿음의 표현이었다. 나는 하나님을 전심전력을 다해 의지했고 그분을 신뢰했다. 나는 가진 돈이 하나도 없었지만 하나님은 풍족하심을 믿었다. 1979년에 하나님과 약속한 대로 20년 후 호주에서 십일조를 제일 많이 드리는 장로가 되었다. 4년 전 하나님은 우리에게 3층짜리 빌딩을 주셨다. 직원들은 걱정스러운 어투로 물었다. 장로님, 교실이 20개가 넘는데 다 채워질까요? 나는 담대히 말했다. 3년 안에 저런 빌딩이 하나 더 세워지고 그 빌딩도 모자라서 더 큰 공간을 구하게 될 것입니다.
사르밧 여인이 선지자에게 밀가루 한 줌과 기름 한 줌을 바쳤을 때 밀가루통에 밀가루가 채워지고 기름병에 기름이 채워지는 역사가 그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 학원에도 일어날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지금 그 빌딩에는 학생이 너무 많아 차고 넘쳐서 고등학교 교실 50개를 빌려 쓰는데도 모자라는 상태다. 지금 우리 학원은 빌딩 2개와 학교까지 총 3개 건물을 사용하고 있다. 내가 하나님께 진실하면 하나님도 나를 그렇게 대접해 주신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4장 19절. 1998년 전혀 알지 못하는 러시아 땅에 신학교를 세웠고 그 다음 해 러시아에 설교하러 갔다가 수용소에 갇혀 3일 만에 풀려난 일도 있었다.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라오스라는 곳에 교회가 필요하다기에 성전 건축을 위해 필요한 헌금과 재료들을 모두 보냈고 2000년에는 감격적인 헌당 예배를 드렸다. 어디든 교회가 필요하다는 곳에 헌금을 보냈고 인도의 신학교를 돕고 말레이시아에 성경을 찍어 보내기도 했으며 북한 나진의 우유공장이 필요하다는 선교사님의 설교를 듣고 10만 불 1억을 당시 사업상 돈이 부족한 상태일 때도 드렸다. 내가 능력이 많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더니 그 샘에서 끊임없이 솟아오르는 것이다. 나는 그런 사실을 체험했다. 내게 주신 돈도 선교를 위해 사용하고 선교사를 파송하고 신학생을 돕고 그러자 물질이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은 필요한 만큼 공급해 주셨다. 진정한 복의 근원은 통장에 돈을 쌓아놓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물질을 마음대로 끌어다 쓸 줄 아는 사람이다. 우리 부부가 호주에 처음 들어갔을 때 우리 수중엔 60만 원이 전부였다. 지금 나에게는 집이 여러 채 있고 빌딩이 3개나 있고 1000만 불, 100억이 넘는 재산이 있다. 우리가 가진 물질은 정말 우리의 것이 아니다. 우리가 이 땅에 왔을 때 빈손으로 왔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또한 빈손으로 이 땅을 떠나게 될 것이다. 우리 부부는 정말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고 명예와 행복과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다고 찬양하며 살았다. 그러나 그 얄팍한 물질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께는 십일조 한 번, 헌금 한 번 시원하게 드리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을 많이 보았다.
토요일이 되면 우리는 새 돈을 준비하고 그 돈을 앞에 놓고 기도한다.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저희를 이렇게 먹이고 입히시고 채워주셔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물을 드립니다. 이 물질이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 복된 소식을 전하는 도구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머니에서 구겨진 돈을 꺼내서 드리지 말기 바란다. 내가 주님을 존귀하게 여기면 주님께서도 나를 존귀하게 여겨주신다. 돈이든 시간이든 섬김이든 무엇이든 많이 심는 자가 많이 거두는 것은 불변의 진리인 것 같아요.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많이 심어서 많이 거둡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뜨겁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